밍키 안녕. <gasps> 아이고 잘한다. 하이파이브. <laughs> 밍키 뒤로 가, 뒤로. 뒤로 가세요, 뒤로. 밍키 안녕. 그렇지. 안녕. 다시 안녕 해봐. 밍키 안녕. <gasps> 아이고 잘하네. 손. 그렇지. 그래. 자, 엎드려. 밍키 엎드려. 엎드려. 빵. 밍키 빵. <laughs> 밍키야 엎드려. 빵. 그렇지. <laughs> 잘했네. 앉아. 똑바로 앉아. 밍키 똑바로 앉으세요. 앉아. 앉아. <laughs> 앉아. 밍키 안녕. 그렇지. 안녕. 밍키 안녕. 언니 안녕 해줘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잘하네 밍키. 왜 이렇게 잘해? 잘하는데? 손. <laughs> 손 줬죠? 밍키 밥 먹자 이제. 밥 먹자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. 기다려. 언니 밥 줄게. 밍키 기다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!